기본적인 거는 이 나무의 생리라든지 토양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 그럼 우리 이 나무가 왜 지금 좀 잘 안 자라잖아요, 지금요. 안 자라면 왜 안 자라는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우리가 보통 아프면 병원에 가잖아요. 병원에 가서 의사가 이제 검진을 받아보고 어디가 아픈지 처방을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배 아프다 그래가지고 뭐, 어? 소화가 안 되는지, 뭐 다른 데 뭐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냥 준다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좀 과학적이라는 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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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토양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인 흙을 토양 검정해보고 부족한 게 가야 돼요. 우리가 최소율의 법칙이거든. 최소율의 법칙. 그럼 식물이 자란 데는 공기 중에 있는 거 씨에이치오, 탄소, 수소, 산소, 그 다량 원소인 질소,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황, 그 외에 미량원소. 이게 균형에 맞아야 돼요. 여기서 뭐 질소가 많다든지, 뭐 부족하다든지, 특히 적은, 제일 적은 양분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가장 부족한 걸 먼저 줘야 돼. 이게 최소율의 법칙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최대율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다른 건 다 부족한데 유난히 많은 게 이제 질소하고 인산이 많아져요. 인산이 처음에 심을 때는 인산이 적은데 나무가 자라면서 많아지거든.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토양에다가 검정에 부족한 거는 이제 겨울에 어, 어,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중에 토양에다 이렇게 줘야 되는 거예요. 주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단기적인 계획. 단기적인 거는 원래 이제 추석이라든지 이게 사람도 그렇잖아요. 이게 먹고 싶을 때 지금 뭐 밥을 아침, 점심, 저녁을 먹지만은 또 이제 부족할 수 있어요. 저 같으면은 뭐 영양제도 먹을 수도 있고 있잖아요. 그럼 나무가 자라는 거 봐가면서 쓰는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묘목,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요? 나무 약하잖아요. 나무 키우는 데는 질소가 제일 빨라. 질소가. 그럼 해동됐으면은 지금 뿌리가 자라잖아요. 뿌리 이월 말 되면 움직여요. 이월 말부터 해서 삼월, 사월, 오월, 유월까지 봄뿌리 충분히 자라잖아요. 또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가을뿌리 자라거든. 지금 이 뿌리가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때 줘야 돼. 토양에 뿌린다. 토양에 뿌리면 이게 녹아가지고 뿌리 흡수를 해야 돼. 시간이 걸려요. 그럼 물탱크가 있으면 저기다가 제일 빠른 게 뭐예요? 요소예요. 제일 싼 거 요소예요. 요소 뭐 면적 봐서 한 포 정도 넣어가지고 녹여가지고 저 안에는 잘 안 녹으면은 물을 이렇게 하우스 있으면 돼요. 좀 이렇게 좀 미지근하게 녹여가지고 에세기 담아가지고 퍼담으면 되거든. 어렵지 않잖아요. 이게 제일 보약이에요, 이게. 요소 한 포 주시면 돼요, 요포. 한 번 줘도 좀 더 약하다 그러면 한 번 더 줘요. 보름 뒤에. 삼월 달에. 그럼 꽃이 필 때 힘이 있어야 꽃이 확 피어줘. 힘이 없으면 꽃이 안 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세가 센 집들은 이제 또 인산가리 계통을, 이게 수용성 인산가리 있어요. 양액 재배용. 이걸 사 쓰시면 돼. 그 다음에 칼슘은 염화칼슘.
고토는 항상 고토. 그럼 붕소 이 여섯 가지만 사면 돼요. 질소, 요소. 늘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다 아실 거예요. 들으실 분들. 이 여섯 가지만 준비를 해서, 자, 작년 같은 게 보세요. 비가 많이 왔죠. 비가 오고 일조량이 부족하면 잎이 연약해져. 이게 잎이 양분을 만드는 공장이잖아요. 잎이 땅속에 있는 물 에이치 투오라고 그죠. 공기 중에 씨오투하고 계란 양분을 만드는데 비가 오면 이게 기능이 떨어져. 그러면 해가 쨍쨍 쬐면은 뭐, 뭐가 와요? 일, 엽소가 오거든. 일소는 엽소가 와. 그럼 비가 그치면 뭘 줘요? 항상 고토 주시면 돼. 근데 어떤 문제가 작년에 칠월달 되니까 특히 태백에도 아실 거예요. 막은, 어, 포도당을 준다. 포도당을. 포도당을 주면 일식, 그러니까 반짝이 반짝. 비싸. 근데 결국은 머리, 마그네슘을 줘야 잎이 기능이 좋아가지고 잎이 양분을 만들어, 여기에. 그러면 뭐요? 포도당을 만들어. 포도당을 만들고 공기는 날아가지. 이 근본적으로 해결해 줘야 돼. 이게 가는 거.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농가 소득차가 많이 나요. 똑같은 면적을 갖고 있는데 오억을 하는 사람도 있고 일억도 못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들요, 봉화 쪽으로 가보세요. 가을에 잎이 하나도 없어. 사과만 반갑게 달렸어요. 이 사과 못 먹어요. 그 다음에 작년에는 잎이 많이 떨어졌거든. 그 방제 방법이 아주 잘못된 집들이 많아요. 방제 방법이. 쉽게 생각하자는 거지. 그럼 우리가 작년에 보면 이제 그 델란이 좀 단종이 됐죠. 델란이. 그러니까 꼭 없어지면 찾아요. 있을 때는 안 찾아. 없어지면 찾는 거예요. 이게. 그럼 우리가 작년에 갈반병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잎이 떨어진 잎들이 많아. 그 떨어진 잎도 보면은 방제 방법이 잘못됐고요. 대부분이. 그럼 우리가 보면 방제력이 있어. 엄절 교수님이 만든 게 있어. 근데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해에 따라서 비가 많이 오면은 틀려져. 그분이, 이분이 기능을 했어. 그거, 그거, 그거 보고 하는 거, 그거 보고. 그러면 이제 환경이 다 틀려요. 자, 이 밭하고 저건 내 밭하고 환경이 틀려요. 그죠? 그러면은 쉽게 생각하자는 거죠. 지하실에 사는 거하고 지상 이 층에 사는 거하고 어떻게 해요? 비가 오면 어디 곰팡이 많이 생겨요? 지하실에 생겨. 그러면 얘, 여기 어떤 일조량이 좋다 싶으면, 아, 여기는 예를 들어서 한 십사 일 간격 약을 치자, 십사 일 간격으로. 저 건네밭 같으면 한 십이 일 간격 약을 치자. 그러다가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그 사이에 별도로 한번 처방을 해요. 그럼 십사 일이면은 한 달에 두 번 치잖아요. 그럼 비가 오면 세 번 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달에 세 번 치는 집은 한 번 더 치면 네 번을 쳐. 이렇게 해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갈반병은 왜 약을 다 쳐야 되냐면은, 갈반병 균은요, 아주 잘 죽어. 균이. 그러면 잘 죽는데 이걸 왜 못 잡느냐, 이걸. 번식이 대단하거든. 다시 갈반병이 곰팡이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방제를 할 때에 정규 방제를 계획을 세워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컨설팅한 농가에다가 지금은 이제, 자, 그러면 삼월 십일일까지 뭘 쳐요?
청태약 쳐야 돼, 청태약을. 있는 집에는. 근데 지금 청태약 사러 가면 빙초서 사오죠. 얼어있지. 안 녹아. 안 녹으면 뭐 돼요? 그게 이제 그 청태 제거에 그걸 팔아. 그 십 리터짜리 팔아요. 그건 녹았어. 그걸 삼월 십일일까지는 처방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삼월 한 이십일에서 다 직전에 뭘 쳐요? 지금 응애 많은 집. 그 다음에 갈색 날개 매미충이 많잖아요. 여기는 기계를 쳐야 돼요. 기계를 쳐야 되는데 최근에 문제되는 게 뭐죠? 검은가지 말하면 화상병이죠. 이 약이 나오니까 이 충돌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기계조 칠 때 보르도에 넣어쳐요. 보르도. 언제 치냐면은 최대한 발화 직전, 발화 직전, 발화가 뭐냐면은 왜 꽃눈이 터지기 직전이거든. 이렇게 조금 멀어질 때 이때 쳐야 돼. 근데 이제 응애도 깨가 많아요. 이, 이럴 때 지금 안 깨어나. 깨어나면 굶어 죽잖아요. 잎이 나와야 응애도 깨어나지. 깨어날 때 가장 약한 거죠. 그러면은 최대한 늦추었다가 깨어나기 직전에 보르도에 군에서 주는 거하고 같이 한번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지금 여기는 유목이지만은 또 성목이 큰 나무가 있다. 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불안병이 많잖아요. 불안병이. 그런 데는 지금 삼, 사월 달이 불안병 포자가 가장 많이 비산되는 시기예요. 그러면 이 시기에 이제 베프라닌 한번 이제 살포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개화 전부터 약을 치고, 개화 딱 됐다. 개화 되면 이제 그날부터 이제 치는 거 약을. 삼 일 이후부터 이제 계획을 짜요. 그러면 우리는 습하다 싶으면은 뭐 한 십 일 간격으로, 안 습하면 며칠 간격으로 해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이제 추석이 구월 이십일일이죠. 홍로를 구월 십일 날 수확을 해야 돼. 그러면 홍로 같으면 팔월 십오일 날 농, 방제가 끝나야 되잖아요. 끝나야 되는 거예요. 거기 날짜를 이렇게 계산해서 하는 거예요. 계산해 하다가 어떻게 해요? 중간에 비가 장마가 온다. 그럼 별도로 그에 대한 뭐 갈반병이나 탄저약을 이렇게 한번 쳐주고, 이게 좀 과학적, 이게 이루어지면 돼요. 이 약 치는 거는 절대 늦추면 안 돼. 여기서 소득차가 엄청나는 거예요. 잎 떨어지면 끝이에요. 사과 안 굵어지고 맛 없어. 그 다음에 꽃눈도 이것도 불량해져. 이 방제가 이렇게 좀 이루어져야 돼요. 이렇게.